아니.
마샬 가면 절대 A 안 와요.
가짜는 보냈고.
레이나 오퍼 잘 쓰면 사기긴 해.
그림자가 간다.
폭 빠지는 게 좋아.
그림자가 간다.
뭔가
여기다. 죽어라.
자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뒤처지지 말고.
조용히만 가면 안 될게.
그림자 소환. 공격파 공격.
<laughs> 쌍남자 너.
형이 형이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여기 세 명, 세 명.
재장전 중.
재장전. 적군이 한 명 남았. 잘 안 보일 거다.
아이씨, 동시에 못 가라.
아, 미친, 어?
못 맞췄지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갈지?
너 죽음이 잘 어울려.
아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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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간 아니 할걸 할걸 아니.
형!
오씨.
바로 이 킬하는 거 봐, 나!
뭐야? 야, 나도 끌래.
그니까 채팅이랑 그런 거 볼 때만 자면 바로 킬 수 있으니까.
아, 채팅이 안 보이네?
재장전 중.
나 수밖에 없다.
뭐야 이거?
어디?
시간 몇 초인지 모르겠어. 몇 초 후에 시작이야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
나 그리고 방금 그 오멘 연막 사각지대 이용해서
지나가지.
홀리 몰리 다이얼리 개 못하네.
<laughs> 홀리 몰리.
그림자가 간다.
다이아부터 지상이지.
더 잘 숨었어야지.
우리 팀이 궁 쓴 거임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내 지구에서
나이스.
아, 이미 시작.
아! 아! 아!
나
너
아, 뭐야?
스티커를 쓰고.
미친.
맵다.
아니, 저거 팀 구별이 안 되잖아.
어이, 뭐야 이건 미친.
아니 팀 구별이 안 되잖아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아니
적팀은 몇 명이야? 한 명. 형 뭐해?
아군이 한 명.
아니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할 거 일게 해서 해.
아 근데 <laughs> 우리가 일, 이 등이라고. 어, 채팅도 안 돼 그냥.
어 망했다.
정찰병이 당했어.
어, 아 아파 아파 아파.
채워.
뭐하냐 그냥 다 빼버리면 할만하겠다.
이 자식들아 제대로. 아 죄송합니다.
처치됐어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봐줘.
힐 줘. 아니 삥 맞았는데 어떻게 봐주니?
가득 채우라.
이거 서.
<laughs> 오 미친놈이다.
자, 모두
어 이제.
지지.
공격.